안녕하세요. 박원복입니다. 오늘은 포르투갈어 문법 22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진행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행형은 포르투갈 말로 gerúndio라고 보통 얘기하는데요. 이제 이게 포르투갈에서는 영어와는 좀 달리 진행형 속에 동명사까지도 다 사실은 포괄해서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굳이 나눈 사람도 있긴 있지만 일반적으로 진행형 속에 동명사, 영어에서 말하는 동명사 역할까지도 다 포괄해서 그렇게 범주로 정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 진행형 기본 구조는 말이죠. 현재 진행형 같은 경우는 estar 동사의 현재 변화, 다른 것도 아니고 estar 동사의 현재 변화에 ar 동사로 끝나는 거는 ando, er로 끝나면 indo, ir로 끝나면 indo로 바꿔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 진행형, 즉 NDO로 끝나는 거죠. 공통적으로 다 NDO, 그 다음에 NDO, 이것도 NDO. 이런 것들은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이제 포르투갈어 처음 배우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 포르투갈어는 바뀌는 것이 워낙 많으니까 진행형조차도 뭐 ando, anda, andos, andas 이렇게 바뀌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는데 절대 진행형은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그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면 주어나 명사의 성과 수에 따라서, 즉 자기가 수식하는 명사의 주어나 명사의 성과 수에 따라서 절대 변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시겠죠? 예. 자, 물론 pôr 동사도 있습니다. 이 경우도 당연하게 pondo로 바뀝니다. NDO로 바뀝니다. 예. 자, 그럼 한번 연습을 해볼까요? 다시 한번 ar 동사는 ando, er 동사는 indo, ir 동사는 indo. 주어라든가 자기가 수식하는 명사나 그에 전혀 상관없이 절대 변하지 않는다. 예. 예문 보면 나 공부하고 있어. Estudar 동사로 활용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 네. Eu estou estudando. 나 지금 공부하고 있어. 네. 자, 그 다음 우리 지금 달리고 있어. correr 동사를 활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Nós estamos correndo. 우리 지금 달리고 있어. 주어가 우리지만 이건 절대 바뀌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너 지금 잠자니? 너 자고 있니?
Você está dormindo. 그죠? Você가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봤듯이 NDO, NDO, NDO 이 진행형은 절대 바뀌는 게 아닙니다. 주어가 복수라 할지라도 또 주어가 설사 이 여성이라 할지라도 dormindo입니다. 자, 그 다음 단어 보면은 이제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진행형이 지금 현재 진행형이지만 진행형이 꼭 estar 동사만 결합하는 것이 아닙니다. 포르투갈어에서는. 바로 밑에 나온 예를 볼까요? Os dois não se entendiam. 자, 두 사람은 재귀대명사로서 서로서로 상호작용을 한다 그러죠. 그죠? 두 사람은 서로 서로를 이해하지 못했었다. 그래서 andavam brigando. Andar란 말은 걸어가다 뜻이지만 일반적으로 살아가다, 생활하다 뜻입니다. Andavam brigando. 싸우고 돌아다녔다 이 말이죠. 우리나라 말 가장 근접하게 표현하자면, 그죠? 싸우곤 했었다. 그게 가장 좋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절대 주어가 복수지만 brigando, brigar, 싸우다는 동사의 진행형은 그대로 그냥 brigando가 됩니다. 이렇게 estar 동사 쓴 게 아니고 이렇게 andar 동사도 쓸 수 있고 다양한 동사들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는 보통 생생한 표현을 하기 위해서 그에 적합한 estar 동사 이외의 다른 동사를 취한다. 그렇게 설명하곤 합니다. 자, 다음 볼까요? 자, 과거 진행형. 현재 진행형의 원래 형태는 estar 동사의 현재 진행, 현재 시제 플러스 ando, endo, indo 혹은 pondo 이렇게 바뀌는 것이 현재 진행형입니다. 즉 estar 동사의 시제에 따라서 이게 현재 진행형이냐 과거 진행형이냐 이렇게 나눈다는 거죠. 자, 과거 진행형 모양은 우선적으로 똑같습니다. 그죠? ando, endo, indo 똑같고 단지 estar 동사의 불완전 과거, 네, 과거 진행형이지만 estar 동사의 완전 과거가 아닌 불완전 과거에다가 ando, endo, indo 동사 변화를 해주면 됩니다. 물론 pôr 동사는 pondo로 바꿔주면 됩니다. 또한 과거 진행형에서도 그 진행형 모양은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주어의 성과 수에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예를 볼까요? 네. Eu estava voltando para casa quando ele me ligou. 예. 자, 과거 진행형은 용법에서 얘기했지만 과거에 진행되고 있던 상황이나 어떤 상태 혹은 동작을 표현한다. 과거에 진행되고 있는 것. 그러니까 과거 진행형이겠죠. Eu estava voltando para casa. 나 집으로 돌아가고 있는 중이었어. 그죠?
Quando 언제? Quando ele me ligou, 그가 나에게 전화를 걸었을 때 나는 집에 돌아가는 중이었다. 그 말이 되겠습니다. 자, estava 썼죠. 그죠? 불완전 과거로 쓰는 겁니다. 이거는 절대 바뀌지 않은, 내가 여자라 할지라도 voltando가 된다든가 그런 일은 절대 없습니다. 자, 그 다음 Quando cheguei em casa, 집에 도착했을 때 meu filho, 내 아들이 estava assistindo, 관람하고 있었다, 보고 있었다 이 말이죠. Assistir 동사는 두 가지 뜻이 있는데 assist 그야말로 도와주다 뜻도 있고 그 다음 관람하다 뜻이 있습니다. 관람하다 쓸 때는 반드시 전치사 a를 써야 합니다. A um jogo de futebol, 어느 축구 경기를 관람하고 있었다. 내가 집에 도착했을 때 estava 썼죠. 역시 그죠? 이때도 meu filho 아들인데 뭐 어쨌든 간에 그래도 진행형은 절대 모양이 바뀌지 않는다. 자, 다시 한번 현재 진행형은 estar 동사의 현재 시제 플러스 ando, endo, indo, pondo. 과거 진행형은 estar 동사의 불완전 과거입니다. 불완전 과거 플러스 ando, endo, indo, pondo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문장 볼까요? 자, 이제 진행형의 다양한 용법이 있습니다. 아까 전에 처음에 설명드릴 때 포르투갈에서는 진행형 이 gerúndio가 다른 언어에서 말하는 동명사 이 역할까지도 다 합니다. 즉 동명사도 같이 진행형 범주에 넣어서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처럼 쓰인 경우 진행형 어떤 형태는 바뀌지 않습니다. 형용사처럼 쓰이더라 하도. 자, 예를 볼까요? Havia ali crianças pedindo esmolas. 거기에 어린애들이 있었다 이 말이죠. 그죠? Pedindo esmolas. Esmola면 동냥이죠. 동냥. 그러니까 pedindo esmolas 하면 이제 구걸하면서 이 말입니다. 혹은 구걸하는, 여기서 보세요. 바로 direct로 이걸 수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걸하는, 거기에는 구걸하는 소년들이 있었다 이 말이 되겠습니다. 이처럼 criança를 수식하는 형용사처럼 써 있습니다. 이것은 다시 말하면 havia ali crianças que pediam esmolas. 동냥하는 어린이들이 거기에 있었다. 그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시간의 개념을 나타내는 경우, 자, 예를 일단 보죠. Chegando lá, liga para mim. 자, chegando lá.
그게 도착하면서 진행형이라서 무조건 하면서를 해석하면 안 됩니다. Chegando lá 문맥을 보고 이게 시간 개념인지 뒤에 또 양모인지 또 다른 게 많이 나옵니다만 조건인지 뭐 그런 걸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Chegando lá, liga para mim. 명령형이죠. 이제 그 현재 시제로서 그냥 명령형으로 대신해서 씁니다. 거기 도착하다. 그 다음에 나에게 연락해. 이렇게 되는 거죠. 즉 다시 말하면 거기 도착할 때 나한테 연락해. 나한테 전화 걸어. 이 말입니다. 이것은 곧 quando chegar lá. 그죠? 그게 언제 도착할지 모르니까 접속법을 쓴 겁니다. Quando chegar lá, liga para mim 하고 똑같아. 자, 진행형이라서 뭐뭐 하는 중이다라는 의미로만 쓰이는 게 절대 아닙니다. 동명사의 다른 언어에서 말하는 동명사 역할까지 다 하고 있는 겁니다. Cessando a chuva, todos saíram. 자, 비가 그치다라는 cessar, 그죠? 모두가 나갔다. 그러니까 비가 그치자 모두가 나갔다 의미하고 똑같겠죠. 그죠? 자, 비가 그쳤을 때 모두 나갔다. Quando cessou a chuva, todos saíram. 이 말이겠죠. 그죠? 자, 그 다음 양보의 역할을 하는 경우도 있다. Sendo tão esperto. Esperto란 말은 우리나라 말로 정확하게 옮기자면은 딱 그 맞는 표현이 없습니다만은 영리하면서도 좀 영악하다란 말이 있죠. 영악하다. 예, 머리 회전이 빠른 경우, 그런 경우를 esperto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꼭 좋은 말은 아니죠. 문맥에 따라서는. 그죠? 영악하다 그러잖아요. 우리나라 말로. Sendo tão esperto. Ser 동사 쓰고 있습니다. 자, 아주 똑똑해. 아주 아주 영리해. 그죠? 아주 영악해. Você acabou acreditando neles. 예. Acabar 동사 다음에 진행이 오게 되면 결국 뭐뭐로 끝나다라는 뜻입니다. 결국 뭐뭐 하게 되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아주 영리한 너가, 그죠? 결국 그들을 믿고 말았구나. Acreditar 동사는 누구를 뭐를 믿다 할 때는 em을 쓰게 돼 있죠. 자, 그럼 이 경우 뭔가 sendo tão esperto. 그렇게도 그토록 똑똑한 너가 말이죠. 똑똑함에도 불구하고 너가 결국 그들을 믿고 말았구나. 양보란 범주로 우리가 그렇게 나눕니다. 이 sendo를 말이죠. Ser 동사죠. 그죠? 자, 그 다음 mesmo correndo. 이 mesmo 자체가 mesmo que하고 똑같습니다. Mesmo que. 접속법을 유도하죠. 그죠? Mesmo correndo, ele não alcançou. 자, 달리다 라는 표현이죠. 그죠?
그는 alcançar란 말은 손을 뻗쳐서 어디에 도달하다 이 말입니다. 닿다 이 말. 어디에 닿다, 어디에 도달하다. 그러니까 거기에 그를 따라잡지 못했다 이런 말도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뛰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말이겠죠. 뛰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 또 다른 무언가겠죠. 그죠? 이거 사물이 될 수도 있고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것을 따라잡지 못했다. 뭐 강아지가 될 수도 있고 사람이 될 수도 있고, 그죠? 따라잡지 못했다 이 말입니다. 혹은 뭐 거기에 도달하지 못했다 이런 말이 될 수도 있고요. 문맥에 따라서는. 자, 이처럼 이 경우도 비록 달렸지만 이 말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양보 범주로 들어가고, 이렇게 진행형은 다양하게 시간을 의미할 때도 시간을 의미할 수도 있고, 지금처럼 뭐뭐 함에도 불구하고 이런 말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예. 그렇게 똑똑하지만 똑똑함에도 불구하고, 그죠? 이렇게 양보 범주에서 속하는 범주에 속하면서 그런 의미를 그런 역할을 하는 진행형 구조가 있습니다. 자, 또 이어서 볼까요? 조건입니다. Estudando, você vai aprender em pouco tempo. 자, 공부를 하다라는 estudar 동사의 진행형이죠. 그죠? Estudando, 공부하다. Você vai aprender em pouco tempo. 단기간에, 그죠? 아주 짧은 시간에 넌 배우게 될 거야. 예. 이 말은 공부한다 하고 짧은 시간에 배우게 될 거야. 이 말은 결국 보면은 <clears throat> 공부를 하게 되면 이 말이죠. 그죠? 공부를 하면 이 말입니다. 그 다음, nesta terra, em se plantando, tudo dá. 자, 보세요. 이 땅에서는 이 말이죠. Terra. Terra가 뭐, 뭐죠? 바다나 물, 그거 대비된, 우리나라 말로는 묻이라고 얘기하죠. 묻. 그죠? 그런 용도로도 쓰이고, 그냥 땅, 혹은 더 terra natal. 다 쓰지 않고 terra 함으로써 그냥 내 고향이란 말도 되기도 하고, 대문자로 쓰면 지구가 되죠. 지구. 다양하게 쓰인 말입니다만은, 이 땅에서는 이 말입니다. Nesta terra. Em se plantando. 자, 전체 em이 나왔습니다. 자, 뭐든지 심어지기만 하면 tudo dá. Dar 동사 주다라는 뜻인데, 심기만 하면 뭐든지 다 잘 된다 뜻입니다. 심기만 하면은 그 어떤 작물이든 어떤 나무든 뭐 어떤 과실수든 뭐든 다 잘 자란다 뜻입니다. 예. 자, 근데 em을 쓰는 이유는 보면 부사적 의미로 쓰일 때는 몇몇의 경우 전치사 앞에 em을 붙여서 그 표현을 강조하기도 한다는 거죠. 네. Em을 안 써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만은 em을 씀으로써 심는 그 행위를 강조하는 겁니다. 심기만 하면 이 말이죠. 심기만 하면 이 땅에서 뭐든지 다 잘 돼.
바로 그 뜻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 원인을 볼까요? Tendo perdido o dinheiro, ele viu-se obrigado a voltar a pé. 네, coitado. 안 됐죠. Tendo perdido. 자, 이제는 보세요. 완료시 형태입니다. 완료 형태. 그죠? 자, 이런 완료 형태를 쓰는 이유는 뭔가 하니까 이거하고 시제를 맞춰주기 위한 겁니다. 과거 시제. 그냥 perdendo라고 쓰게 되면은 그건 현재 시제에 가깝습니다. 그러므로 이거하고 보조를 맞춰주고 또한 이 경우는 이런 겁니다. 이 완전 과거보다도 한 단계 아래, 한 단계 이전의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의 과거, 대과거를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일단 해석을 해볼까요? 돈을 잃었다는 거죠. 돈을 잃었습니다. 그는 자기 자신을 보았다. 강요되어진, 이걸 수식하죠. 그죠? 강제로 어쩔 수 없이 뭐뭐 할 수밖에 없는 자신을 바라보았다. 자신을 보게 되었다. 이 말이죠. Obrigar 동사는 뭐뭐 하게 강요하다 할 때는 a입니다. 전체 a를 쓰고 동사 원형을 쓰게 되어 있습니다. 자, 걸어서 돌아가는 거죠. 걸어서 돌아가야 하는, 그렇게 어쩔 수 없이 걸어서 돌아가야 하는 자기 자신의 모습을 봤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처량하겠죠. 그죠? 돈을 잃어버렸고, 이제 그래서 여비가 없으니까 걸어서 가야만 하는 그런 자신의 모습을 바라봤다. 자신의 모습을 봤다는 거죠. 그죠? 객관화시켜서 그런 얘기를 한 겁니다. 자, 여기는 돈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뜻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tendo perdido는 원인을 나타낸다. 예. 그러니까 조건, 양보, 원인 다 되는 거죠. 일반 언어에서는 동명사 용법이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예, 포르투갈에는 진행형이 그러한 동명사 역할까지도 다 한다, 다 한다기보다도 그런 범주에 집어넣어버리는 겁니다. 예, 동명사 그 범주를 진행형이랑 큰 그쪽 범주에 넣어서 다 이해를 해버리는 겁니다. 자, 이거 돈은 근데 여기서 보면 아까 전에 왜 이제 완료시를 썼는가 한 것은 돈을 먼저 잃어버렸겠죠. 그죠? 그러고 나서 아, 이제, 아이고, 이제 걸어가야 하는구나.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시차가 발생하는 거죠. 그러므로 그때는 특히 이렇게 완료 시제를 써줘야 합니다. 과거, 이거 과거니까 당연히 완료 시제 쓰는데 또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또 다른 그, 뭐랄까요? 또 다른 어떤 방법이 없습니다. 표현 방식이. 예. 그때는 이렇게 시제를 맞춰줘야 하니까 최소한도 tendo perdido라고 해줘야 합니다. Perdendo dinheiro가 아닙니다. 이때는. 정확한 표현은 tendo perdido. 완료 시제로서 진행형을 써줘야 합니다. 이 완료 시제 진행형은 ter 동사에다가 ter 동사를 바꿔주면 됩니다. Ter 동사니까 er 동사죠. 그죠? 그럼 tendo로 바꿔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방식.
Um homem entrou na sala dando empurrões, empurrões. 한 남자가, 한 사람이 룸으로 들어왔다. 거실로 들어왔다. 혹은 뭐 sala 하면 뭐 사무실도 됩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Dando empurrões, empurrar에서 나온 단어죠. 그죠? Empurrar. 밀치다 이 말이죠. 밀다, 밀치다. 문을 밀다, 닫다, 당기다, 밀고 당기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죠? 밀 때가 empurrar입니다. 당기다는 puxar 동사죠. 그죠? 자, 그러니까 empurrão 그에서 나온 이제 empurrar 동사에서 나온 명사입니다. 그러니까 확 밀치면서 이 말입니다. 확, 확 밀치는 행위입니다. 그러니까 dar empurrões 하면 확 밀치는다 이 말입니다. 확 밀치면서 거실로 들어왔다. 문을 확 밀치면서 그런 말이 되겠죠. 그죠? 자, 이 말은 방식도 되지만 사실 entrar 동사하고 dar empurrões는 동시에 다발적으로 발생하는 행동입니다. 그죠? 그래서 동시다발적인 시제의 관점에서, 시간의 관점에서 그렇게 보기도 합니다. 어떻게 돌았냐 관점에서 보면 방식으로 분류할 수 있다는 뜻이죠. 네, 그 다음 볼까요? 자, 이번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체념 혹은 수용. Seguindo velho hábito. 이제 오래된 이 말이죠. Velho 늙은도 되지만, 그죠? 오래된 이 말 되죠. 낡은 이제 습관, 낡은 관습, 오래된 관습을 따라서, 따르다 이 말이죠. Seguir. Ele e a esposa, 그와 그의 부인은 iam juntos à igreja, 함께 교회를 갔다는 뜻입니다. 뭐 가곤 했다, 문맥을 보면 가곤 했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예. 자, 이때는 체념될 수 있고 그냥 그대로 받아들인다. 예. 몸에 따라서, 그죠? 그렇게 분류하기도 합니다. 예. 그 다음 한 가지 주의할 점은 junto는 형용사입니다. 예. 여기는 iam은 여기에 걸리는 거고, 어디에 가다 할 때는 igreja, 그죠? 교회 갔다. 함께, 이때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남성과 여성 조가 두 개, 남성 여성 합쳐져 있잖아요. 그때 남성 위주로 가는 겁니다. Juntos라고. 자, 그 다음 첨가 연속이라고 분류해놨는데 o balão subiu rapidamente. Balão 풍선이죠, 그죠? 풍선이 빠르게 빠른 속도로 올라갔다.
그 다음 콤마 찍고 desaparecendo no céu, 하늘에서 사라지는 거죠. 그죠? Desaparecendo. 이게 진행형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연속적인 올라가서 하늘에서 하늘 올라가서 사라져 버렸다 이 말이죠. 결국은 하늘 올라가서 사라졌다. 이제 연속이라든가 <clears throat> 올라간 것에 대한 부가적인 설명으로 보고 첨가라고 이렇게 카테고리를 정해서 집어넣기도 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이럴 때는 콤마를 찍어줍니다. 콤마를 찍고 한숨 쉬고, 그죠? 그 다음 동작이 나오는, 그래서 첨가나 연속이나 이런 의미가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풍선이 빠른 속도로 하늘로 올라가서 사라져 버렸다. 이렇게 할 때는 보통 보면은 이어지는 거죠. 그죠? 올라가서 사라지는 거니까. 그때는 보통 콤마를 찍어줍니다. 네, 진행형을 쓸 때는 이를 쓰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리고 하는 이를 쓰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진행형을 쓸 때는 콤마를 써줍니다. 자, 그 다음에 기타. Foi andando devagar. 자, yes, foi는 이런 동사죠. 그죠? Devagar, 이 말은 천천히 이 말이죠. 천천히 걸어가고 있었다. 예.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것은 뭔가 하니까, 꼭 진행형이라서 estar 동사만 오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ir 동사도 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누가 와서 이제 아빠가 이제 퇴근해서 집에 들어와서 이제 노크를 문 열어 똑똑. 그러면 vou indo, 이것도 ir 동사죠. 그죠? 이것도 ir 동사입니다. 예. 가고 있어요 이 말입니다. 예. 자, 그 다음 두 번째 O sol vem nascendo. 자, 태양이 오다 이 말이죠. 태어나면서 이 말입니다. 직역을 하게 되면. 그러니까 이 말은 태양이 떠오른다는 것입니다. 예, 태양이 떠올라서 태어나면서 나한테 다가온다. 그 태양이 떠오른다고 표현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은 다 이제 vir 동사죠. 오다라는 동사죠. 그죠? 오다. 보다 생생한 표현을 해주는 거죠. 이제 포르투갈어로 봤을 때, 관점에서 봤을 때. 예. Fico sabendo que ele é norte-americano. 그가 북미 사람. 보통 보면 이제 일반적으로 미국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가 미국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 말이죠. 그죠? Fico sabendo.
알면서 내가 있다란 뜻이죠. 직역을 하게 되면, 그죠? 근데 보통 보면은 이제 ficar 동사는 become 이 말이 됩니다. 알게 되었다라고 보통 이해를 하면 가장 편합니다. 그가 미국이라는 것을 알고 있어. 지금 그래 알게 되었다는 뜻이 됩니다. 네. 자, 이제까지 한 것을 간단하게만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포르투갈어에서의 진행형 범주에 다른 에서 말하는 동명사 용법이 다 포괄되어 있다. 그걸 이해하시고 진행형이든 뭐 동명사 역할을 하든 절대 ando, indo, indo 그 모양은 절대 바뀌지 않는다. 그 다음에 estar 동사의 현재 진행형은 estar 동사의 현재 시제 플러스 ando, indo, indo다. 과거 진행형은 estar 동사의 완전 과거가 아닌 estar 동사의 불완전 과거 플러스 ando, indo, indo다. 그 다음 기타 생생한 표현을 위해서, 그죠? Estar 동사뿐만 아니라 뭐 ir 동사, vir 동사, ficar 동사 이런 걸 다양하게 쓸 수 있다 라는 정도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